이 이야기가 어느 스토리에서 나오는지 대충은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이런 스토리에서 나옵니다. 한쪽은 하나님이 계시고요. 다른 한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결정적으로 배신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얘기하십니다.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여버리고 너부터 다시 시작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없애버리고 네가 아브라함이 되어서 너부터 처음부터 다시 출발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듣고 모세가 하는 이야기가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전체를 읽진 않았지만 여러분 이 구도에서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을 다 죽여버리겠다고 달려들고 계십니다. 근데 모세는 어떻게 해요? 자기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을 죽이려면 차라리 나까지 죽여달라고 그 하나님을 막아서고 있습니다. 누가 더 선해 보입니까? 지금 화가 나서 이스라엘을 다 죽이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너희를 그저 두지 않겠다고 얘기하신 하나님, 다 멸망시켜버리고 모세부터 새로 시작하겠다고 얘기하시는 그 하나님이 서 계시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이 사람들이 잘못한 건 맞지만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한 번만 살려달라고, 아니시면 차라리 나를 죽이라고 얘기하는 모세. 이 구도에서 굉장히 재미있는 건 뭐냐 하면 모세가 더 선해 보이고요, 하나님이 꽤 악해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자기의 분노를 주체하지 못하는 신처럼 보이고요. 하나님은 마치 또 모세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안 죽이거든? 열받은 김에 함부로 말을 토했다가 그 말을 번복하는 신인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왜 이러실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하나님은 이렇게 조금 우스꽝스럽게 보이고 모세는 더 선량해 보이는가? 고등학교 때 싸움 해보셨습니까? 남자분들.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싸움 해보셨죠? 누가 제일 많이 싸웠을 것 같니? 수호야, 싸움 해봤죠? 음악과 함께한 인생에서 싸움은 안 했어요? 아, 그렇구나. 예. 고개를 깊이 숙이고 대답하는 거니까. 다운이는 좀, 그쵸. 예. 세상엔 두 종류의 싸움이 있습니다. 중고등학교 때. 원래 싸우는 애들이 있어요. 그쵸? 원래 싸워서 나름대로 랭킹도 있고요. 레벨도 있고요. 이성적인 판단하에 싸움이 필요해서 싸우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 운용하는 친구들이죠. 그런 아이들 한 10% 정도입니다. 나머지 90%는 싸울 마음이 없었는데 어쩌다 싸운 거예요? 나도 모르게 싸우는 경우죠. 열받아서 싸웠습니다. 그런 경우를 얘기해 봅시다. 나머지 90% 정말 열받아서 책상 사이로 뛰어들어서 달려들었습니다. 내가 두 대 때렸어요. 그 다음에 애들이 어떻게 합니까? 우 모여서 서로를 떼어내죠. 양쪽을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잡힌 친구는 어떻게 외치죠? 놔! 이렇게 외치죠. 당장 놓으라고 막 이렇게 외칩니다. 둘이 막 이 새끼 가만히 있어 하면서 막 외칩니다. 그때 그 양쪽 친구를 놓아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십니까? 애들이 대화를 시작합니다. 왜요? 열받는 건 이미 한번 달려들고 띄어지고 놔 하면서 사라졌거든요. 그렇죠? 그렇다고 거기서 쿨하게 얘들아 괜찮아, 됐어, 미안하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열받는 건 사라졌는데 그 감정상 좀 더 가는 부분이 있어요. 거기서 진짜 놓으면요, 애들 되게 멋져갑니다. 여자분들 가운데 이런 경우 있어요. 이런 대화죠. 전날 저녁에 찾아와서 펑펑 웁니다. 남자친구가 정말 그지 같은 행동을 했다고 그 자식을 죽여버리겠다고 막 펑펑 웁니다. 내가 그놈을 다시 보면 사람이 아니라고. 근데 다음날 보면 그 사람 아닌 것이 걸어다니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다시 희희덕거리고 뭐 너 헤어진 다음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웃어넘기고 연락도 없고 또 한 두 달 뒤에 나타나서 또 그것을 반복합니다. 이 두 가지 대화를 한번 살펴보죠. 어떤 대화죠? 첫 번째 대화, 진짜 놓으라는 거예요? 아니요, 놓지 말란 얘기입니다. 하지만 그 말은 뭐가 담겨 있어요? 잡아달라는 얘기가 담겨 있죠. 그렇죠? 그 여자 어때요? 진짜 헤어지겠다는 얘기예요? 아니에요. 둘 다 뭘 얘기하는 겁니까? 정서적인 대화를 얘기합니다. 나는 지금 싸울 만큼 싸우고 싶을 만큼 화가 나 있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지금 헤어질 만큼 슬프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싸울 만큼 화가 난 친구를 누가 잡아주면 그가 그 잡아준 정서를 통해서 싸움을 멈출 수가 있습니다. 헤어질 만큼 슬프다는 그 이야기를 누군가 들어주면 그 이야기를 속에서 다시 관계를 시작할 것이 생깁니다. 좀 더 심각한 거. 저한테 전화해서 지금 자살하겠다고 얘기한 친구 중에 죽는 놈은 아무도 없습니다. 목사님 저 지금 어디 서 있습니다. 목사님 저 지금 약을 샀습니다. 아무도 안 죽습니다. 하지만 그때 전화할 사람이 없는 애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가 누군가에게 그 전화를 했다면 그는 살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전화하고 싶을 때 아무에게도 전화할 사람이 없으면 그는 진짜 죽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정서적인 대화의 힘입니다. 진짜 죽겠다는 것은 아니지만 내 마음이 그렇다는 것. 돌아옵시다. 모세와 하나님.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을 진짜 죽일 마음은 없어요. 하나님은 자기의 예언을, 자기의 언약을 그렇게 쉽게 엎으시는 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봅시다. 얼마나 상처받으셨습니까? 이 장면을 위해서 400년을 준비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예언하시고 그 인생을 만지시고 400년을 기다리시고 민족을 만지시고 출애굽을 시키시고 광야로 인도하시고 시내산에 오르셔서 이제 꿈꾸던 바로 그 순간입니다. 바로 그 순간. 시내산에 임하셔서 이제부터 이 사람들과 함께 제대로 시작해보려는 바로 그 순간.
마치 걔를 10년간 짝사랑하다가 사귀기 딱 시작한 바로 그 순간이에요. 근데 그 다음날 얘가 어떻게 한 거야? 바람이 난 거야. 상상이나 돼요? 내가 걔를 좋아하고 설레고 알아가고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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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서 이젠 네 마음을 알겠다고 날 받아줘 놓고는 다음날 딴 놈이랑 저러고 가고 있는 거야. 그럼 내 마음이 어때? 하나님 지금 어때요? 이런 배신이 어디 있습니까? 시내산에서 이제부터 함께 살 언약을 내리고 있는데 그 앞에서 금송아지를 만든 그들. 그래서 깊게 분노하고 상처받으시고 슬프셔서 이제 이런 언약이고 실행이고 다 그만둬버리고 싶고 그 사람들 다 죽여버리고 싶고 그냥 이 짓을 끝내고 싶은 그 하나님. 클라이맥스는 어딘 줄 알아요? 그 하나님의 이 날것의 심정, 이 날것의 심정, 그대로의 감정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모세입니다. 이 스토리에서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나, 첫 번째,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이십니다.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서 인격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더 인격이십니다. 그렇죠? 누구보다 더 인격이세요. 근데 우리는 자주 하나님의 마음이 없는 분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여러분들 반복적인 범죄함을 주님께 용서하십니까? 하나님은 내가 100번을 용서할 잘못을 하고 찾아와도 용서해 주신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죠? 근데 그 100번의 와중에 아버지의 마음은 아, 난 원래 100번씩 용서해. 이번에 용서할게. 그래, 다음에도 용서할게. 그래, 다음에 용서할게. 너 그럴 줄 알았어. 네 한계 내가 누구보다 잘 알지. 그렇게 하실 것 같아? 그렇게 하실 것 같아요? 그렇게 속으시고도 여러분들이 수련회, 집회에 와서 하나님 주 뜻대로 살아보겠다고 얘기하면 다시 한번 속아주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대했다가 기대했기 때문에 또 상처받으시고 또 무너지시고 또 화가 나시고 서운하시고, 하지만 여전히 사랑하니까 놓지 못하시고 다시 기대하시고 격려하시고. 아버지의 마음. 그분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분은 기뻐하시고요. 그분은 슬퍼하시고요. 그분은 때때로 실망하시고요. 때때로 다 그만두고 싶어 하시고요. 기대하시고요. 기뻐 뛰시고요. 그분에겐 마음이 있습니다. 그분에겐 마음이 있어서 우리의 마음과 같이 우리의 마음보다 더 깊게 그 마음을 누리고 계십니다.
예배한다는 건, 기도한다는 건 객관적인 사실과 사안을 논의하는 것이기 이전에 그 마음을 느끼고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어떤 마음이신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어떤 마음이신지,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마음이신지, 아니 지금 그 하나님이 어떤 마음으로 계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십니까? 여러분 친구라면 친구의 마음을 느끼지 않으십니까? 표정만 봐도. 그렇죠? 웃고 있어도 웃는 게 아니란 걸 알 때가 있고, 울고 있어도 우는 게 아니란 걸 알 때가 있죠. 평범해 보여도 평범하지 않다는 걸 느낄 수 있고, 평범하지 않아 보여도 평범하다는 걸 느낄 수 있죠. 우리는 압니다. 여러분 중에 한 명이 누군가 굉장히 우울해 보여서 제가 막 걱정하면 친구가 그 친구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아서 제게 얘기해 줍니다. 원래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시라고. 무슨 뜻이야? 심각해 보이지만 별거 아니라는 거지. 근데 어떤 친구는 알죠. 그냥 똑같이 웃고 있는데 데려갑니다. 너 무슨 일 있니? 뭘 알아요? 마음을 느낍니다. 마음을 알아요. 웃음과 눈물과 기쁨과 슬픔을 압니다. 아십니까? 주의 마음을. 예배는 주의 마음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배는 객관적인 데이터나 기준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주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주의 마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누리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말씀 중에서도 느낄 수 있지만 찬양 가운데 그의 마음을 느끼고 누릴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받아야 되는 두 번째 교훈은 하나님에게도 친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요, 친구가 필요하십니다. 그가 이스라엘에게 너무나도 분노했을 때 그 스스로도 그 마음을 추스르실 수 있으시죠. 그냥 죽여버리지 않으셨을 거예요. 왜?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변개치 아닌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마음을 추스리고 그들을 책망하며 그들을 용서하며 새롭게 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모세가 있다는 건 얼마나 큰 선물이셨을까요? 자기가 날것의 그 감정을 다 얘기할 수 있는 그 사람. 내가 힘든 거, 내가 아픈 거, 내가 좋은 거 얘기해주면 날 말려주는, 나와 함께 화내주는, 나와 함께 울어주는, 나와 함께 웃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 친구가 있다는 것. 하나님에게 모세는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성장이라고 하는 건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내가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입장과 생각과 처지에는 상관없이 내 생각과 내 감정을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하나님의 마음의 위로자가 되는 것. 이게 신앙의 성장입니다. 어디까지 가고 싶으십니까? 모세가 부럽지 않으십니까? 모세처럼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자기의 마음과 생각을 상의하는 사람.
아브라함을 보실 때 이가 나의 친구인데 내가 무엇을 그에게 감추겠느냐라고 얘기했던 바로 그 사람. 예수가 말씀하셨던 너희들을 친구로 부르셨다고 얘기했던 바로 그 사람. 하나님의 친구. 우리가 단지 우리의 입장과 처지와 상황들을 주님께 나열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마음과 생각을 더 이해하고 느껴서 그래서 주님을 위로하고 주님을 격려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그때야말로 우리는 하나님 보시기에 장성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녀를 키우다 보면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살짜리는 부모 마음을 모릅니다. 어린이날이 되면 어떻게 하면 장난감을 하나 더 뜯어낼까 고민하는 것이 6살짜리의 영악함입니다. 그러더라고. 월요일날 미리 사달라고. 당일날 아빠 내가 우울해. 왜? 그래도 아침에 선물이 있을 줄 알았거든. 어린이날이니까. 그래서 하나 더 받아냈습니다. 장난감에 갈 땐 이렇게 얘기하죠. 조그만한 팽이 하나 사고 싶다고. 장난가게 앞에 도착해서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아빠 근데 내가 다른 게 마음에 들면 어떡해? 그리고 들어가서 5만 원짜리 골랐습니다. 지 아버지 속줄 모르고. 귀엽죠? 이쁘죠? 그거 자체가 만족스럽습니다. 왜요? 아이가 웃으면 그것 자체로 내가 행복합니까? 근데 언제까지 우리가 6살이어야 될까? 내가 내 아버지에게 그러고 있다면, 내가 선교사로 가신 내 아버지의 선교비를 좀 뜯어내가지고 내가 뭐 해먹고 사는데 고민을 하고 있다면, 내가 이 나이가 되면, 내가 이 정도 성장하면 아버지가 사역하시면서 힘드셨던 거, 돈 버시느라 힘드셨던 거, 자식 걱정하시는 거, 아프신 거, 좋으신 거 같이 느끼고 누릴 수 있는 나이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지? 너희들도 그러고 있을 거야, 이젠 부모님들한테. 그쵸? 이젠 철이 들어서 부모님한테 일방적으로 받는 관계가 아니라 부모님의 속이 어떤 것인지 다 모르고 내 입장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키우기에, 나를 돌보기에 그분이 어떠셨는지 한번 느끼는 나이가 됐을 거야. 나에게 준 돈이 그렇게 쉽게 벌리지 않았다는 것들, 나 때문에 인생의 많은 것들을 참아오셨다는 것들, 그리고 그가 때때로 아프시다는 것들, 두려우시다는 것들, 힘드시다는 것들, 물론 나에게 굉장히 함부로 했을 때도 있지만 그가 약해서, 그도 힘들어서 그랬다는 것들, 그걸 아는 걸 철들었다고 합니다. 어버이날이잖아. 근데 어버이 되신 우리 하나님, 그분의 마음을 느끼십시오. 그분의 마음을 느끼세요. 그분 앞에 철든 자녀가 되어봅시다. 얼마나 멋있을까? 얼마나 멋있니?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나에겐 있는 그대로의 날것의 감정을 얘기해 주시는 거야. 나 이렇게 화가 난다. 나 이렇게 슬프다. 이건 내가 주님을 위로하는 거죠. 힘을 내시라.
지키셔야 된다고, 그 약속. 진짜 주님이 원하시는 건 다 죽여버리는 거 아니지 않냐고. 그걸 이루고 싶으시지 않냐고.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그것을 다 무너뜨리고 다른 사람이 하나님 결국 실패했다고 얘기하는 게 좋으시냐고. 지금 모세가 거의 하나님께 설교를 합니다. 언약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세상 가운데 주의 이름이 뭐가 되겠습니까? 이들이 불쌍히 여기시지 않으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진심이고 하나님이 진짜 하고 싶은 얘기였겠죠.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을 말려주면서 그 말씀을 오히려 해드립니다. 왜? 친구니까. 말씀을 마칩시다. 오늘은 찬양을 많이 해요. 찬양을 많이 하시는 날은요, 어깨에 힘을 주지 마십시오. 일어나야 되나? 그래, 일어나자. 빠른 곡이구나 박수를 치고, 느린 곡이구나 기도를 하자. 이렇게 하면 너무 길다라는 생각이 드십니다. 찬양이 많이 하는 날은요, 약간 여러분들 어깨에 힘을 푸시고 누리십시오. 묵상하고 생각하고 들어가고 누리고. 그 음악 가운데, 운율 가운데, 가사 가운데 여러분 마음 가운데 울리는 것들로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럼 굉장히 여러 곡이 지나가는 것 같지만 나와 하나님과의 세미한 음성이 속삭이는 시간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것이 찬양 예배의 매력입니다. 오늘 나보고 설교 짧게 하라고 했는데 지금 조금 길어졌어요. 이제 끝내야 돼요. 그 가운데 이것을 누리십시오. 예배, 내가 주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가치를 일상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다 맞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거고요. 하지만요, 하나님은 철학이 아니라 인격이십니다. 그분은 철학이 아니라 인격이십니다. 가치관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마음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내가 혹 그 마음을 깨뜨리셨다면 오늘 회개하십시오. 회개합니다라고 하기보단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라고 하기보단 미안해요 라고 하셔도 좋습니다. 그 마음이 느껴진다면 위로하십시오. 내가 주님을 위해 살겠다고 격려하십시오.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함께 하십시오. 그래서 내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과 닮아 있음을 느끼십시오. 예배 하나, 예배가 끝나고 돌아갈 땐 여러분들 가운데 딱 한 가지 마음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에 들어올 때 혹 하나님과 내가 반대편에 서 있어서 하나님 뭔가 시키고 난 그걸 해내야 되는데 잘하지 못했던 거나 하기 싫었다는 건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내가 반대편에 서 있었다고 느끼셨다면 예배를 끝나고 나가실 때 하나님과 내가 막연하게나마 같은 편으로 느껴진다면 오늘 찬양 예배는 여러분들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주의 마음을 느끼시고 주의 마음을 누리셔서 하나님의 마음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